자, 안녕하세요. 깨끗하고 건강한 차 파는 내차형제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지프사의 고급 준대형 SUV 그랜드체로키 3.6 오버랜드 등급의 차량입니다. 해당 차량은 가솔린, 그리고 2020년 6월 등록 차량이고 2020년입니다. 주행거리는 약 10만 킬로로 다소 낮지 않은 주행거리를 보여주고 있네요. 신차가는 약 7천만 원대의 차량이지만 현재는 굉장히 합리적인 가격으로 판매 중인 차량입니다. 인증받은 보험 이력 영원 영외 완전 무사고 차량에 1인 신조 강조드리면서 다음 외관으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먼저 외관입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인 만큼 매우 깔끔한 외판 형태 갖추고 있고요. 자, 여기 본네트도 보시면 돌빵 하나 없는 아주 세련된 모습. 앞범퍼, 후크, 번호판, 앞범퍼 조수석 쪽 전혀 이상이 없습니다. 자, 그리고 운전석 쪽 가보겠습니다. 운전석 휀다 쪽이고요. 자, 이 타이어입니다. 타이어는 약 7, 80% 정도 남아있네요. 휠기스 전혀 없고요. 이 이제 운전석 쪽 문짝에 전혀 이상 없습니다. 문콕도 없고 굉장히 깔끔한 모습이네요. 저기 운전석 뒷펜다고요. 타이어 휠기스 전혀 없습니다. 뒷타이어는 약 한 60, 70% 정도 남았네요. 저기 뒷펜다고요. 뒷범퍼랑 트렁크의 모습입니다. 트렁크를 한번 열어드리겠습니다. 파워시, 파워 전동 트렁크 들어가 있고요. 자, 보시다시피 생각보다 넓은 트렁크 공간을 가지고 있고 전차주의 세심한 관리가 느껴지는 트렁크 매트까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것은 이 버튼으로 닫으면 되고요. 자, 조수석 쪽 보여드리겠습니다. 조수석 뒷범퍼, 그리고 휀다, 그리고 타이어 휠기스 하나 없고요. 전차주가 많이 아끼면서 타던 차량이었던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문짝도 문콕 하나도 없고 그리고 조수석 앞타이어 하자 하나 없습니다. 정말 깨끗한 차량이네요. 이로써 외관은 다 보여드렸고요. 이제 내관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내관을 보여드릴 텐데요. 사용감 적은 관리하기 편한 검은색 가죽 시트, 운전석과 조수석 보실 수 있고요. 각종 내부 전자기기까지 정상적으로 잘 작동이 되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이 차량은 앞좌석과 뒷좌석 모두 열선과 통풍 시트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차량에는 파노라마 선루프, 파워 전동 트렁크, adaptive cruise control, 후측방 경보, 전후방 주차 감지 센서, 에어 서스펜션 등 많이 옵션들이 들어가 있고요. 여기 보시면 에어 서스펜션 정상 작동 나와 있습니다. 이쪽이 계기판의 모습, 그리고 이쪽이 중앙 패널의 모습이고요. 그 다음엔 뒷좌석, 그리고 선루프입니다. 굉장히 넓은 개방감 넘치는 선루프까지 있고요. 이쪽에는 하이패스, 그리고 이쪽에는 블랙박스 나와 있습니다. 보통 이런 연식의 차량은 내장재 까임이 있기 마련인데 해당 차량에는 각종 버튼들의 까임이 일체 없네요. 네, 여기까지 내관 보여드렸습니다. 자, 이상 저렴한 가격에 지프사 그랜드체로키 오버랜드 등급의 차량 알아봤고요. 신차급 실내가 장점인 이 차량, 보험 이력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에 합리적인 가격과 그 가격에 맞는 건강한 차량이라고 자부합니다. 지금까지 체로키 오버랜드 소개드렸고요. 해당 차량 관심 있으신 분들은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내차형제는 깨끗하고 건강한 차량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긴 영상 봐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